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미술 교과서 속으로 떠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교과서에서 만났던 익숙한 그림들, 그리고 그 그림을 그린 위대한 화가들의 삶과 예술, 세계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단순히 그림을 보고 외우는 것을 넘어 각 작품에 담긴 이야기와 화가들의 생애를 통해 미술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는지 함께 탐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흥미진진한 미술 여행을 시작해 볼까요? 우리 중학교 미술 교과서에 등장하는 작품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그림을 넘어 시대의 정신과 예술가의 고뇌, 그리고 미술 교육의 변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학창시절에 어떤 미술 교과서로 공부했는지에 따라 기억하는 작품이 다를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는 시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작품과 화가들을 만나볼 예정입니다. 먼저 한국 근현대 미술의 거장들을 빼놓을 수 없겠죠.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김환기 화가의 산은 천구백팔십사 년 중학교 미술 교과서 표지화로 사용될 정도로 한국 미술을 대표하는 작품입니다. 그의 작품사는 단순한 풍경화를 넘어 한국의 정서와 자연에 대한 깊은 이해를 담고 있습니다. 김환기 화가는 한국적인 정서를 현대적인 추상 미술로 승화시킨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의 푸른색 점화들은 마치 우주를 유영하는 듯한 신비로운 느낌을 주면서도 그 안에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한국의 자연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는 서울에서 태어나 일본에서 유학하며 서양 미술을 접했지만 늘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했습니다. 그의 초기 작품들은 구상적이었으나 점차 추상으로 나아가며 자신만의 독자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했죠. 뉴욕에서 활동하던 시기에는 더욱 대담하고 절제된 점화를 선보이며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작품 하나하나에는 한국인의 한과 정서가 깃들어 있으며 그의 삶 자체가 예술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열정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 것을 넘어 한국 미술의 정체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헌신했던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그의 작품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김환기 화가의 예술적 여정은 한국 현대미술의 중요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며 그의 작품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의 예술 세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탐구하고 연구될 가치가 충분합니다. 그의 삶은 도전과 성취의 연속이었으며 그의 예술은 시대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아름다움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계적인 미디어 아티스트 백남준 작가도 교과서에서 자주 만나볼 수 있는 분입니다. 그의 혁신적인 작품 람세스 삼 세는 천구백구십오 년 고등학교 미술교과서 표지화로 사용되기도 했죠. 백남준은 텔레비전을 예술 매체로 활용하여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는 미래는 비디오 아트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예언하며 예측 불가능한 상상력과 도전 정신을 통해 새로운 예술적 언어를 창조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단순히 기술적인 실험을 넘어 동양과 서양의 문화, 과거와 현재를 융합하려는 시도였습니다. 그의 예술은 우리에게 미디어와 기술, 그리고 예술의 본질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그는 일본과 독일에서 음악을 전공하며 아방가르드 예술에 깊이 빠져들었고 이후 플럭서스 운동의 주요 인물로 활동하며 세계 미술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삶은 고정관념을 깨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예술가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백남준은 비디오 아트의 창시자로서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시각 예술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오늘날 미디어가 일상생활에 깊숙이 들어온 현대사회를 예견하고 기술 발전이 예술에 미치는 영향을 통찰력 있게 보여줍니다. 그의 예술적 비전은 시대를 앞서갔으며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며 한국 예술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파격적인 실험 정신은 많은 후대 예술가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김환기, 박서보 화가가 표준중등미술 이의 저자로 참여했을 정도로 당시 미술교육에 있어서도 이들의 영향력은 상당했습니다. 박서보 화가는 한국 현대 추상미술의 중요한 흐름인 단색화를 이끌어온 거장입니다. 그의 묘법 시리즈는 반복적인 행위를 통해 정신적인 수양을 표현하는 독특한 작품 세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서양의 추상과는 다른 한국적인 정신성과 명상적인 깊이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을 통해 우리는 절제된 아름다움과 깊은 사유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박서보 화가는 끊임없이 자신의 예술을 탐구하고 발전시켜왔으며 한국 단색화의 국제적인 위상을 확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한국인의 미의식과 철학을 담아내며 동양적인 사유의 깊이를 서양의 현대미술 언어로 표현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그의 예술은 물질적인 것을 넘어선 정신적인 가치를 추구하며 보는 이로 하여금 내면의 평화를 찾도록 이끕니다. 박서보 화가의 삶은 예술에 대한 흔들림 없는 신념과 끊임없는 자기 성찰의 연속이었습니다. 중학교 교과서에는 한국 화가들뿐만 아니라 서양 미술의 거장들도 많이 소개됩니다. 예를 들어 앙리 마티스의 작품이 실린 국민학교 교과서도 존재했다는 기록은 우리 미술 교육이 얼마나 폭넓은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앙리 마티스는 프랑스의 화가로 야수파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강렬하고 순수한 색채를 사용하여 감각적이고 장식적인 작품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의 작품은 형태보다는 색채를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데 중점을 두었으며 보는 이에게 즐거움과 생동감을 선사합니다. 그의 삶은 끊임없는 실험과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색채 언어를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말년에 건강 문제로 그림을 그리기 어려워지자 그는 종이를 오려 붙이는 콜라주 기법으로 새로운 예술 세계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삶과 예술은 어떤 한계에도 굴하지 않는 예술가의 정신을 잘 보여줍니다. 마티스는 색채의 해방을 선언하며 전통적인 회화의 틀을 깨고 새로운 조형 언어를 창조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밝고 경쾌하며 삶의 즐거움과 행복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색채가 지닌 순수한 힘을 믿었으며 이를 통해 감각적 쾌락과 정서적 만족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그의 예술은 이십 세기 미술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많은 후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마티스의 삶은 병마와 싸우면서도 예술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던 위대한 예술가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중학교 미술 교과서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많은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모방 위주의 미술 교육에서 벗어나 사고력, 표현력, 감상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미술 분야가 회화, 조소, 구성, 공예 등으로 점차 세분화되면서 더욱 전문적이고 다채로운 교육이 가능해졌죠. 이러한 교육의 변화는 학생들이 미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미술 교육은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학생들이 세상을 폭넓게 이해하고 자신만의 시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미술 교육이 주로 그림을 모방하고 기술적인 숙련도를 강조했다면 점차 현대 미술 교육은 학생들의 개성과 창의력을 존중하고 다양한 매체와 기법을 탐색하도록 장려하는 방향으로 진화해온 것입니다. 이러한 발전은 미술이 단순한 감상의 대상을 넘어 자기 표현과 소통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삼 년 덕수궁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열린 명화를 만나다 마이너스 한국 근현대회화 백선 전시는 이중섭의 황소, 박수근의 빨래터, 장욱진의 가로수, 김기창의 아악의 리듬, 오지호의 남향집 등 초, 중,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린 작품들을 한자리에 모아 선보였습니다.
이 전시는 우리에게 교과서 속 명화들이 실제로는 얼마나 생생하고 감동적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죠. 이중섭 화가의 황소는 그의 강렬한 필치와 황소의 굳건한 생명력을 통해 한국인의 강인한 정신을 표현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이중섭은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이라는 비극적인 시대를 살면서도 예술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예술가의 비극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가족과의 이별, 가난, 그리고 병마에 시달리면서도 그는 그림을 통해 자신의 고통과 희망을 승화시켰습니다. 그의 소그림은 단순히 동물을 그린 것을 넘어 민족의 아픔과 역경을 이겨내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박수근 화가의 빨래터는 서민들의 일상적인 삶의 모습을 소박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담아낸 작품입니다. 화강암처럼 거친 질감과 회색조의 차분한 색감은 한국적인 정서와 서민들의 애환을 잘 나타냅니다. 박수근은 나는 가난한 사람들의 그림을 그린다고 말할 정도로 평생을 서민들의 삶과 풍경을 그리는 데 바쳤습니다. 그의 그림 속 인물들은 대개 등이 굽어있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지만 그 안에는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와 순수한 인간미가 배어 있습니다. 그는 독특한 마티에르 기법을 개발하여 서민들의 삶의 질감을 표현했으며 이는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의 삶은 가난했지만 예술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진정성으로 가득했습니다. 장욱진 화가의 가로수는 단순하고 간결한 형태와 순수한 색채로 어린아이의 그림과 같은 천진난만한 세계를 표현합니다. 그는 나는 복잡한 것을 싫어하고 단순한 것을 좋아한다고 말하며 일상 속 작은 소재들을 통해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마치 동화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며 보는 이에게 평화롭고 순수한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장욱진은 도시의 번잡함을 싫어하고 자연 속에서 은둔하며 작업에 몰두했습니다. 그의 삶은 꾸밈없고 솔직한 예술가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김기창 화가의 아악의 리듬은 전통적인 한국화 기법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역동적인 음악적 표현을 시각화한 작품입니다. 그는 전통 한국화의 현대화에 크게 기여한 인물로 다양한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화풍을 구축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때로는 강렬하고 역동적이며 때로는 섬세하고 서정적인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김기창은 청각장애를 딛고 예술가의 길을 걸었으며 그의 삶은 역경을 극복하고 예술혼을 불태웠던 위대한 예술가의 표상이 됩니다. 그의 그림은 단순한 시각 예술을 넘어 소리 없는 음악을 들려주는 듯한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오지호 화가의 남양집은 한국의 자연을 특유의 밝고 온화한 색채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는 한국 인상주의의 선구자로 불리며 햇빛이 드리워진 풍경을 통해 따뜻하고 생명력 넘치는 분위기를 화폭에 담았습니다. 그의 그림은 주로 고향의 풍경과 일상을 소재로 삼았으며 한국적인 빛과 색채를 탐구하는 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오지호는 일본 유학 시절 서양 미술을 접하고 귀국하여 한국의 자연을 한국적인 시선으로 그리는 데 매진했습니다. 그의 삶은 한국의 자연미를 화폭에 담아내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었습니다. 이러한 거장들의 작품 외에도 조선 총독부에 의해 생긴 조선미술전람회는 당시 많은 화가들에게 기회의 장이 되었습니다. 임하동의 남자는 천구백삼십이 년 조선미술전람회에서 특선을 수상하며 주목받았던 작품입니다. 이처럼 교과서에는 다양한 시대와 배경을 가진 작품들이 실려 있으며 이들은 우리 미술교육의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이는 미술교육이 단순히 그림을 보는 것을 넘어 다양한 정보와 매체를 활용하여 입체적인 학습 경험을 제공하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중학교 수준에서는 미술 작품을 보고 어느 시대 작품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며 유명한 화가와 기본적인 미술 사조에 대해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미술 작품을 감상하는 안목을 기르고 미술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는 폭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미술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시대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인간의 정신세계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교과서 속 미술 작품과 화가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그 시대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을 엿볼 수 있으며 나아가 우리 자신의 삶과 연결지어 깊이 있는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르네상스 시대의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같은 거장들의 작품을 통해 인간 중심의 사상과 조화로운 아름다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는 신비로운 미소와 완벽한 인체 비례로 인간의 내면을 탐구했으며 그의 수많은 발명품과 과학적 연구는 예술과 과학의 통합을 보여줍니다. 미켈란젤로의 다비드 상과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는 인간 육체의 아름다움과 신성함을 극적으로 표현하며 보는 이에게 경외감을 선사합니다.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은 이상적인 아름다움과 조화로운 구도로 르네상스 시대의 지성적 분위기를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이들의 삶은 끝없는 탐구와 예술적 열정으로 가득했으며 그들의 작품은 인류 문화유산의 정점으로 평가받습니다.
또한 바로크 시대의 카라바조와 렘브란트, 루벤스 등의 작품을 통해 드라마틱한 명암 대비와 생동감 넘치는 화면 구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카라바조의 강렬한 명암과 사실적인 묘사는 성경 속 인물들을 더욱 인간적으로 다가오게 하며, 렘브란트의 자화상들은 인간 내면의 깊은 심리를 탐구합니다. 루벤스의 풍만한 여인들과 역동적인 구도는 바로크 시대의 화려함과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로코코 시대의 프라그나르와 와토는 섬세하고 우아한 색채와 유희적인 주제로 귀족 문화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신고전주의의 다비드는 엄격한 구도와 영웅적인 주제로 프랑스 혁명기의 이상을 담아냈습니다. 낭만주의의 들라크루아는 격정적인 감정과 자유로운 표현으로 인간의 감성을 폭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사실주의의 쿠르베와 밀레는 사회의 현실과 농민들의 삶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묘사하며 새로운 시대 정신을 반영했습니다. 인상주의의 모네와 르누아르는 빛과 색채의 변화를 순간적으로 포착하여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제공했으며, 후기 인상주의의 고흐, 고갱, 세잔은 자신만의 독특한 표현 방식으로 현대 미술의 문을 열었습니다. 고흐의 불타는 듯한 색채와 거친 붓놀림은 그의 격정적인 감정을 대변하고, 고갱의 원시적인 아름다움과 상징적인 표현은 이국적인 환상을 불러일으킵니다. 세잔은 사물의 본질적인 형태와 공간의 구성을 탐구하며 큐비즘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이처럼 서양 미술사는 시대별로 다양한 사조와 화가들이 등장하여 인류의 예술적 지평을 끊임없이 넓혀왔습니다. 각 사조는 이전 시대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미적 가치를 추구하며 발전해왔습니다. 이러한 미술사적 흐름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작품을 더욱 깊이 있게 감상하고 예술가들의 삶과 시대적 배경을 통찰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중학교 미술 교육에서는 단순한 작품 감상을 넘어 학생들이 직접 작품을 만들고 표현하는 과정을 통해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함양하도록 돕습니다. 도자기나 조각, 판화, 디자인 등 다양한 분야를 경험하면서 학생들은 자신만의 예술적 재능을 발견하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기 활동은 미술 이론 학습과 더불어 학생들의 전인적인 성장을 돕는 핵심 요소입니다. 예술 교육은 궁극적으로 학생들이 아름다움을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며 비판적 사고 능력을 키우는 데 기여합니다. 우리가 미술 교과서에서 만나는 모든 작품과 화가들은 단순한 지식의 전달자를 넘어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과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술 작품을 감상할 때는 단순히 그림의 아름다움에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그 그림이 탄생한 시대적 배경, 화가의 삶과 철학, 그리고 작품이 담고 있는 메시지까지 종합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탐구를 통해 우리는 미술이 제공하는 풍부한 지적, 감성적 경험을 온전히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미술에 대한 새로운 흥미와 깊이를 발견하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미술과의 즐거운 만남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